7. 수행상의 잘못들. 공부에 진전이 없어 실망하는 것은 수행에 욕심을 부린 탓이다. 그러므로 수행의 약점을 보여주는 징조나 경호 신호가 올 때에는 고맙게 느껴야 한다. 수행에서 알아둬야 할 몇 가지 좋지 못한 방법이 있다. 보통 참선 공부를 하게 되면 너무나 관념적으로 되기가 쉽다. 일단 공부를 한다 하면 애써 도달하고 성취해야 할 이상이나 목표를 정해놓는다. 그러나 항상 말했듯이 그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대가 관념적으로 흐를 때 마음속에 뭔가를 얻겠다는 생각을 두게 되고 만일 거기에 도달하게 되면 또 다른 얻겠다는 생각이 그 이상을 만들어내곤 한다. 그대의 수행이 얻겠다는 생각 위에 자리 잡고 이상론적인 방법으로 참선을 해나가는 한 그 이상은 실현되지도 않을 뿐더러 수행의 알맹이를 희생시키고 말 것이다. 그대의 성취 목표는 항상 저 앞에 있어서 그대는 언제나 미래 속에 들어있는 어떤 이상 때문에 현재의 자신을 희생시키게 되는 것이다. 결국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끝나고 말 것이다. 이건 어리석은 짓이다. 도대체 적절한 수행 방법이 못 된다. 하지만 이처럼 이상을 추구하는 수행 태도보다 더욱 나쁜 것은 누군가와 경쟁하는 식으로 참선을 공부하는 태도이다. 그거야말로 형편없는 졸렬한 수행 방법이다. 여기에서 강조하는 지간수행법은 그저 앉아 있으라는 것이다. 실제로 수행에는 어떤 특별한 이름이 없다. 좌선을 할 때는 그것만 한다. 좌선에서 재미를 느끼든 못 느끼든 그저 그것만 한다. 잠이 오거나 싫증이 나거나 매일매일의 반복이 진력이 나더라도 우리는 수행을 계속한다. 누가 수행하는 것을 지켜주든 말든 그저 한다.
그대가 선생님도 없이 혼자 좌선을 하게 되더라도 그대는 자신의 수행이 적절한지 안 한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게 될 것이다. 앉아있기에 싫증이 났거나 수행이 싫어지면 그때 그대는 그것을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대의 수행이 관념으로 흘렀을 때 그대는 수행에서 실망을 얻게 된다. 그대는 수행을 통하여 무언가 얻고자 하는 생각을 한 것이며 그것은 순수하지 못한 상태이다. 공부 과정에서 실망을 느끼게 되는 건 수행에 욕심을 부린 때이다. 그러므로 수행의 약점을 보여주는 징조나 경호 신호가 올 때는 고맙게 느껴야 한다. 그럴 때는 잘못을 모두 잊어버리고 방법을 새롭게 하면 본래의 수행을 되찾을 수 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요점이다. 수행을 계속해 나가는 한 그대는 안전지대에 있는 셈이다. 하지만 계속하는 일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스스로를 북돋아줄 어떤 방법을 모색해야만 한다. 그런데 또한 졸렬한 방법을 쓰지 않고 스스로를 북돋워 나가는 일 역시 어려운 일인 탓으로 혼자서 순수하게 수행을 계속해 가기란 여간 힘들지 않다. 우리가 스승을 모셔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스승을 모실 때에 수행상에 잘못되는 점은 바로 잡혀지는 것이다. 물론 스승을 모시려면 고생을 해야 하겠지만 그렇더라도 그릇된 수행에 빠질 위험은 벗어날 수 있다. 대부분의 선승들은 스승 밑에서 각고의 세월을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고생했던 일들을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그들이 겪은 것과 같은 고생을 안 하면 참선을 해낼 수 없는 것으로 여겨질 때도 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참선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든 안 겪든 수행을 계속하는 한 진정한 의미의 순수한 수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본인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더라도 마찬가지이다. 자신의 깨달음을 꼭 알아차릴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니다. 알아차리든 못 알아차리든 수행 속에서는 참다운 깨달음을 내재하고 있다. 선수행에서 저지르기 쉬운 또 다른 오류는 즐거움을 얻기 위해 선을 해보려 하는 자세이다. 사실상 수행을 해보면 즐거운 느낌에 빠지는 건 사실이지만 이 역시 썩 좋은 공부 상태는 아닌 것이다. 그렇다고 아주 잘못 가는 공부 방향이랄 수도 없다. 다만 진짜 순수한 수행 방법과 비교할 때 그다지 좋은 일이 못 된다. 소승불교에선 수행 상태를 네 가지로 분류해 놓고 있다. 최상의 경지는 어떤 기쁨도 느끼지 않은 상태, 심지어는 정신적인 기쁨도 느끼지 않은 채 수행만 하는 상태이다. 이때 선자는 육체적 감각도 정신적 느낌도 모두 잊을 뿐 아니라 수행하고 있는 자신의 존재까지도 잊어버린다. 이 상태가 가장 높은 경지, 제4의 경지가 된다. 그 전 단계는 수행함에 있어 육체적인 기쁨만을 누리는 단계로 여기에서 선자는 그 즐거움을 얻는 맛에 수행을 하게 된다. 그 다음의 아랫단계는 정신, 육체의 양쪽의 기쁨을 느끼거나 기분이 좋아서 하는 것. 이 두 가지 중간 단계들은 수행을 통하여 좋은 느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수행하게 되는 단계들이다. 가장 낮은 단계는 수행함에 있어 특별한 생각도 호기심도 없이 할 때이다. 이상의 네 단계는 대승불교의 수행법에도 적용되어 가장 높은 단계에는 오직 수행에 임하기만 하는 경지이다. 참선 수행에 장애가 오게 되면 뭔가 바르지 못한 생각이 끼어들었음을 알리는 경고이므로 주의를 환기시킬 일이다.
그러나 수행을 포기하지는 말라. 그것을 계속하라. 다만 자신의 약점을 마음에 넣어두고 하라. 여기엔 얻겠다는 생각도 필요 없고 고정된 성취 목표도 없다. 이게 바로 깨달음이라든가 이건 옳은 수행법이 아니라든가 할 것도 없다. 잘못된 수행 방법을 썼더라도 깨닫고 계속해 나가면 그게 올바른 수행이다. 이 공부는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야 한다. 여기에 선수행의 비결이 있다. 그대가 혹 낙담을 느껴 어떤 격려를 받고자 원한다면 수행의 실증을 느낀 자체가 격려라고 알아야 한다. 우리는 어떤 일에 실증 났을 때 스스로를 북돋으려고 든다. 그것조차도 하고 싶지 않을 땐 그거야말로 경고 신호라고 봐야 한다. 치아가 좋지 않을 때 치통이 오는 거와 마찬가지다. 이가 아파지면 치과를 찾게 된다. 그것만이 우리의 해결책이다. 갈등의 원인은 고정관념이나 편견에 있다. 모든 사람이 순수한 수행의 가치를 알게 된다면 이 세상은 아무 갈등도 없게 될 것이다. 만일 갈등의 원인이 고정관념이나 편견임을 이해하게 되면 그대는 어떤 그릇된 견해에도 붙들림 없이 여러 가지 수행의 뜻하는 바를 찾아낼 수 있게 된다. 이 대목을 확실히 깨닫지 못하면 어떤 특정한 방식에 자칫 걸려들게 되어 이게 깨달음이다 라든가 이게 완전한 수행이다, 이것이 우리 방식이다, 다른 방식들은 모두 완전하지 못해 이게 제일이야 라는 식으로 말하게 될 것이다. 그야말로 오류가 아닐 수 없다. 참다운 수행에는 어떤 특별한 방법이란 있지 않다. 그대는 그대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하며 지금 현재 어떤 식의 수행을 하고 있는가를 알고 있어야만 한다. 어떤 특정한 수행에서 오는 좋은 점과 모자라는 점을 다 아는 가운데 위험이 없이 그 방법대로 수행해 나갈 수가 있다.
한쪽으로 치우친 태도로서는 좋은 부분만을 강조하면서 수행의 단점을 무시하려 들 것이다. 드디어는 그 방법의 가장 안된 면을 발견하게 될 것이며 너무 늦었다 싶을 때는 낙담해버리고 만다. 이는 어리석은 짓이다. 이 같은 잘못을 옛 스승들이 지적해 주시고 있음에 우리는 마땅히 감사해야 할 것이다.